반갑습니다. 오늘은 4월의 마지막 날이에요. 이런 날 화요 클래식으로 4월을 마무리할 수 있어서 더 너무 의미 있는 날인 것 같습니다. 어제의 봄비로 꽃가루도 씻겨나가고 가로수의 초록잎도 더 반짝이는 그런 날이었는데요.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연을 한 번씩 돌아보시면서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봄밤 클라리넷 향연으로 Clarinetist인 정진용 선생님과 함께 멋진 무대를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. 정진용 선생님은 독일에서 공부하시고 연주자로 활발히 활동하시면서 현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며 후학 양성에도 열심을 다하며 활동하고 계십니다. 오늘 첫 번째 들으실 곡은 거슈윈의 파리의 미국인이라는 곡인데요. 거슈윈은 이 곡에 1920년대 파리의 에너지 있는 모습과 파리에서의 그가 받은 영감 등을 표현하였습니다. 원곡은 20분이 넘는 오케스트라 곡이지만 그중 이탈리아 지휘자 겸 clarinetist인 미카엘 망가니가 편곡한 클라리넷과 피아노를 위한 블루스라는 곡으로 봄밤 클라리넷 향연을 시작할까 합니다. 파리 시내의 풍경과 다양한 장면들을 상상해 보시면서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연주자 Clarinetist 정진용 선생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.